고난이 참 많아요. 병, 고난입니다. 특별히 이렇게 짜자한 이런 병 말고 특별한 그 아픈 거 있잖아요. 수술할 수밖에 없는 거, 큰 병. 분명히 질병은 고난입니다. 물질도 고난입니다. 잘 되던 장사가 안 돼서 폐업하는 거 고난입니다. 사업이 결국 안 돼서 문을 닫는 거, 부도 처리하는 거 고난입니다. 관계적으로 내가 좋았던 사람과 관계가 깨지고 이런 것도 굉장히 고난입니다. 배신당하고 오해가 있어서 관계가 틀어지는 거 있잖아요. 그것도 굉장히 큰 고난입니다. 이 관계라는 게 참 어려운 게 그래요. 내가 잘한다고 노력한다고 되는 게 관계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어떤 글을 보니까 싫은 사람은 별걸 다 해도 안 된답니다. 이게 참 관계가 어려워서 그래요. 사고 당한 것도 고난입니다. 평생 사고로 몸에 장애를 입기도 하고 목숨을 잃기도 하잖아요. 교통사고. 큰 고난입니다. 근데 사고를 당하는 것도 고난인데요, 사고를 내는 것도 고난이에요. 내가 운전하다가 누구를 탁 치면 그것도 고난이에요. 저는 예전에 이제 20대 때 저는 운전면허를 이제 딱 성인 되자마자 고등학교 졸업하자마자 저희 아버님이 운전면허 배워라 그래서 면허를 땄거든요. 한 22살쯤에 제가 집에 있는 집 쪽으로 가다가 24살인가요? 그쯤 됐는데 20대 초반에 이렇게 대문이 있는데 대문에 애가 그대로 타다다닥 이렇게 길거리에 나와서요. 제 차를 받고 애가 날아갔다니까요. 그 기저귀 찬 듯한 애인데 그런 고난도 이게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탕 받고 애가 튀어나온 걸 봤는데 제 차 맞고 튕겨서 나가는 거 타다닥 그냥 나오는데요. 그런 것도 고난입니다. 목사님 어떻게 그걸 했나요? 궁금하면 500원. 자, <laughs> 고난이에요. 왜 나에게 이런 고난이 왔을까? 이건 알 수가 없어요. 그건 신비예요, 신비. 성경은 그 답을 얘기해요. 왜 고난이 왔는지. 자, 복습하면 위로부터 오는 고난은 하나님이 주신 거고요. 땅에서부터 있는 고난은 내가 욕심에 끌려서 유혹된 거예요. 야고보서 보면 무슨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이 시험을 하지 않는다 그랬어요. 하나님은 시험하지 않는데 각 사람이 자기 욕심에 끌려서 미혹돼서 시험 받는다 이랬거든요. 그러니까 이 고난은 하나님 주시는 고난이 아니에요. 자기가 욕심을 부리다가 그렇게 당하는 고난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제 투자라고 하잖아요. 투자를 할 때도 막 누구한테 막 말 듣고 막 뭐 이렇게 이번에 하면 대박 터진다 해가지고 거기다가 몽땅 그냥 밀어넣었다가 이렇게 다 이룰 수도 있잖아요. 이런 고난은 조심해야 돼요. 그러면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막 욕심내다가 그러면 안 돼요. 여러분, 인생을 살면서 욕심을 낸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물질은 하나님이 주시는 거지 내가 물질을 욕심낸다고 오는 게 아니잖아요. 물질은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투자하지 말라 이런 것도 아니고요. 좋은 데 있으면 투자해서 헌금 많이 하세요. <laughs> 그런데 욕심을 내지 말라는 거예요. 그 욕심을 내다가 내가 하나님 앞에 왜 나한테 이런 고난 주냐고는 하지 말자는 거예요. 성경에 다시 말씀드리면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됐다고 그랬거든요. 근데 지금 저와 여러분이 지금 나누는 고난은 하나님이 주시는 고난을 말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우리에게 고난을 주시느냐, 이걸 지금 나눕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고난은 우리를 세우시는 거예요. 우리를 세우는 거예요. 마귀가 우리 욕심을 건드려서 오는 것은 유혹인데 유혹은 넘어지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고난은 세우는 데 있고 우리가 욕심에 끌려서 시험을 당하는 것은 넘어지는 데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이 나에게 고난을 주시는 목적은 나를 세우시는 거예요. 나를 세우시기 위해서 고난을 주시는 겁니다. 자, 지난번 얘기 나눴던 것부터 해서 오늘 몇 가지 더 추가해서 한번 보죠. 첫째, 하나님이 위에서부터 하나님이 주시는 고난의 목적 첫째는 나를 성숙한 사람으로 만드는 거예요. 성숙한 사람으로 만드는 겁니다. 야고보서 1장 3절 4절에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돼 있어요. 하나님이 고난을 통해서 우리를 인내하게 만들고 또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사람으로 만드시는데 고난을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고난을. 제가 우리 교회 인력 권사님들한테는 인기가 대단하다는 걸 아시기를 바랍니다. 많아요. 이번에도 이제 그 오후에 끝나고 이제 제가 모셔다 드리는데요. 칭찬이 많아 나한테. 아멘. 진짜. 목사님은 싹싹하고 목사님은 상냥하대요. 제가 싹싹하지는 않습니다. 이게 원기질을 말하는 거예요. 원기질이. 이게 워낙 일 중심이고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니고 또면 또고 아니면 아니지. 저는 어디 여행 갈 때도 하나하나 다 해가지고 이걸 그래프 그리듯이 다 해가지고 여행을 가지, 그냥 기분 좋다고 내일 가자 해가지고 막 떠나는 체질이 아니에요. 하나하나 다 꼼꼼히 따지고 하는데요.
이게 이제 저만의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런 것들 다 깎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권사님들이 볼 때 아유 우리 목사님은 싹싹 켜 할렐루야 <laughs> 다 깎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격이 막 모나고 막 개팍하고 관계가 막 상처 주고 이런 사람들이 고난을 당하면요, 하나님이 다 깎으세요. 이게 정으로 돌을 만들 때 탁 그 부분을 딱 때리고 딱 이렇게 깨잖아요. 이렇게 탁 탁 깨가지고 나중 되면 작품 하나가 나오잖아요. 원래는 돌덩어리, 돌덩어리를 딱 떼놓고 탁, 우리의 교만, 자존심, 불평, 원망, 맨날 뒤에서 사람 욕하는 거, 그런 거 하나씩 탁, 탁, 탁 고난의 정을 맞아가지고 이렇게 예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고난은 사람을, 인격을 만드는 공장이래요. 공장. 하나님이 나를 그 수많은 고난을 통해서 온전하고 구비해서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사람으로 만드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우리가 지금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성숙한 사람이에요, 아니에요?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죽을 때까지 고난 당해야 돼. 그래서 하나님이 죽을 때까지 우리를 성화로 계속 만드시는 거예요. 계속 이렇게 만드십니다. 누구든 고난 좋아하는 사람 없어요. 저도 비를 좋아하지만 비가 오면 막 운전하고 싶어가지고 막 들썩들썩거리고, 비 오는 날 여러분이 북한강, 남한강, 양평, 가평, 청평, 홍천까지 넘어가면 얼마나 좋은 줄 아세요? 근데 이게 1년 365일 비가 오면 좋아요, 안 좋아요? 한 5일만 비가 와도 짜증이 나서 또 비가 온다냐 그러는데요. 근데 햇빛만 나면 좋은데 햇빛만 나면 땅은 다 말라버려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해도 주시기도 하고 비를 주시기도 하고, 눈은 안 왔으면 좋겠어요. <laughs> 눈도 주시기도 하고 이렇게 하면서 우리를 만드시는 거예요. 올라갈 때가 있으면 내려갈 때가 있고 이렇게 해서 우리를 만드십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여기 예배실에 앉아있는 우리 권사님들은 하나님이 여러분의 권사님들의 믿음을 만든 사람은 누구예요? 여러분의 남편이 여러분의 믿음을 만들었다니까요. 이 남편이라는 고난을 통해서 <laughs> 여러분의 믿음을 만들었다니까요. 아멘. 그래서 고난은 나를 성숙하게 만드는 거예요. 두 번째, 고난은 내 신앙을 한번 돌아보게 만들어요. 돌아보게 돼요. 거울을 통해서 자기 얼굴을 보잖아요. 그런 것처럼 고난을 당하면 내 신앙이 딱 드러나요. 딱 드러나요. 입으로 고난에 대해서 얼마나 얘기를 잘합니까? 고난, 저도 지금 고난 설교하잖아요. 고난을 이기자. 또 여러분이 누가 이제 고난 당하면 심방 가가지고 기도도 은혜롭게 하잖아요. 근데 정작 내가 고난을 딱 당하면 넘어지는 사람이 있고, 또 교회에서는 별 말도 없고 별 신앙 없는 것 같은데 고난 당하면 새벽 기도에 딱 앉아서 기도하는 사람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사람의 신앙은 신앙의 연수나 직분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게 아니라 고난 당한 거 보면 알 수 있어요. 고난 당한 거 보면. 그래서 목회자가 볼 때 아이고 시험 들겠구나, 큰일 났다 이러는데 그 다음날 새벽에 와서 기도하는 분이 있어요. 그게 진짜 믿음이에요. 아멘. 예. 남이 봐도 그 사람의 믿음을 알 수 있고 내가 봐도 내 믿음을 알 수 있는 것은 고난이에요. 고난. 그래서 여러분이 고난일 때 원망하지 말고 기도하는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면 그 속에 답이 다 나와요. 다 나오죠. 세 번째, 고난을 당하면 가장 중요한 것과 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알게 돼요. 고난을 당하면 그래요. 자, 여러분 봐요. 만약에 저희 집에 보석이 많아요. 많아요. 말만 해도 기분이 좋아요. 보석이 많고 자동차가 막 몇 대가 있고 막 있어요. 액세서리가 많고, 그래서 갈 때마다 막 바꾸고, 시계도 갈 때마다 막 바꿔 차고 막 그래요. 근데 여러분, 몸이 아파서 큰 수술 앞두고 중리사안이 의사는 심각하게 이 수술 어려울 것 같습니다라고 하면 이놈의 보석, 이놈의 이거 치렁치렁한 액세서리, 옷장에 그 많은 옷들 뭐가 필요 있어요? 결국에는 환자복 하나 입고 들어가는데 아무것도 아니라니까요. 고난을 딱 당하면요, 이게 뭐가 더 중요하고 뭐가 더 중요하다는 건지 알게 돼요. 왜 내가 그것 때문에 에너지를 쏟고 누구에게 그 말 하나 들었다고 막 성질을 내고 누구 말했냐고 막 범인을 찾아내려고 돌아다니고 내 것도 아닌데 막 내 것인 양 막 청지기밖에 안 되는데 하나님이 결국 나중에는 다 계산하실 때가 오는데 그 내 거라고 붙들고 막 쩔쩔매고 결국에는 큰 고난 당하면요, 그게 아무것도 아니라니까요. 아무것도. 제가 그랬잖아요. 나라의 시국이 지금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마다 보수인 분도 있고 진보인 분도 있고 또 다른 표현으로 우파도 있고 좌파도 있는데요. 붙으면 싸운다니까요. 싸워요. 저도 우리 처제하고 정치색이 달라가지고 한번 대판하려다가 참자 오늘. 근데 명절날 절대 가족끼리 정치 얘기하면 안 된대요. 오래간만에 만나가지고 막 그냥 완전 큰 싸움 나는 거예요. 근데 내가 몸이 막 아파가지고 막 힘들어.
진짜 내일 당장 큰 수술 앞두고 있는데 뭐 대통령이 탄핵도 안 되고 뭔 상관이 있어. 내가 지금 아파 미치겠는데, 죽겠는데. 그러니까 걸을 수만 있어도 행복하고 먹을 수만 있어도 행복하고. 아멘. 제가 불면증을 겪고 있는데요, 세상에서 제일 힘든 게 잠자는 거예요. 아, 힘들어요. 부흥이 힘든 게 아니고 자는 게 힘들어. 자는 게. 노력을 해야만 잔다는 게 여러분 믿겨지십니까? 노력을 해야만 자, 노력을 해야만 자야지. 생각을 비워야지. 아무 생각 안 해야지. 그리고 기도하면서 하나님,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신 하나님 오늘도 숙면케 주시옵소서. 이 기도만 2시간 하다가 잠도 자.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 잘 먹고 잘 자고 그 다음에 차마 못하겠어요? 잘 하셔서, 예, 그렇게만 돼도 진짜 감사한 거예요. 너무 감사해요. 근데 우리는 전부 다 감사의 조건을 다 갖고 있어요. 여러분이 아무리 목사님 힘들어요, 뭐 죽겠어요 막 해도 목사가 볼 때는 여러분 가정마다 한 가지씩이 아니고 감사의 조건이 너무 많아. 그런데도 여러분은 그 감사의 조건을 놓고 감사 안 하고 없는 것을 놓고 안 되는 것을 놓고 맨날 원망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뭐라고 했어요? 알몸 감사. 태어날 때부터 빈손으로 와가지고 알몸으로 왔는데 지금 이만큼 누리는데 맨날 여러분의 감사의 기준은 그때 많았을 때, 잘 될 때, 전성기 때를 꼭지점을 놓고 맨날 하니까 불평하는 거예요. 근데 뒤돌아보면 하나도 없는 데서 여러분이 여기까지 왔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감사의 조건이 없는 게 아니라 감사의 조건이 너무 많은데 그 꼭지점을 잘 될 때를 기준으로 하니까 자꾸 불평이 나와요. 아멘. 그래서 우리 교회도 제가 그랬잖아요. 이 목장 특송하는 것 보니까 절반이 우리 서울에 내려오신 분, 절반이 이전해서 오신 새가족이잖아요. 이게 우리 교회 봐요. 전부 다 목장 선교회가 다 지금 그렇게 돼 있어요. 지난 주일날 우리 장유세 집사님이 등록했거든요. 이름도 절대 못 잊겠어요. 네, <laughs> 장유세. 예. 근데 이분이 그 1년을 가까이 나오셨는데요. 그 우리 교회 금요일 날 수요일 날 기도하시다가 그 기도 제목이 응답받고, 그래서 그때 이제 제가 식사하면서 그때 헌금을 한번 크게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그때 큰 기도 제목이 응답받아가지고 그 기도 제목이 자기 응답되면 흘려보낸다고, 우리만 하는 게 아니라 여러 군데 흘려보내면서 그 중에 우리 교회에다가 이제 헌금을 하고 그랬는데, 그때 자기가 기도했던 큰 기도 제목. 근데 또 이제 살다 보니까 또 고난을 당하고, 또 하나님을 찾게 되고 그러는데, 자기가 이제 기도하면서 내용은 다 이제 넘어가고요. 교제를 해야 되겠다. 예배만 드리고 은혜만 받는 게 아니라 교제를 해야 되겠다 해서 등록을 한 거예요. 이제 공동체에서 자기가 교제하면서 이제 신앙생활 해야 되겠다 이렇게 해서 한 거예요. 얼마나 감사해요. 들으면 은혜가 된다니까요. 그러면서 제가 또 참 하나님 성탄절 앞두고 또 이렇게 등록하셨네요. 감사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새 가족이 없니 뭐 안 오니 해도요, 우리 큰애 얘기 자꾸 얘기해서 죄송하지만 이렇게 한 달에 이게 전도 용품이 그 물티슈 하는데요, 3,000개를 내보내요. 3,000개를. 근데 우리는 문고리 하잖아요. 그게 문고리가 아니고 길거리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나눠주는 이 대면 전도를 3,000개씩 한다니까요. 근데 사람들이 많이 오는 게 아니라 와봤자 5, 6명, 대여섯 명인데 이제 거기는 전도 담당 뭐 담당이 있으니까 우리 애가 담당하면서 5명, 6명 데리고 매주마다 나눠주는 그 한 달이 3,000개예요. 그럼 몇 명 왔을 것 같아요? 그냥 우리 교회보다 크잖아요. 110년 된 교회인가 118년인가? 그런데 우리 교회 새 가족하고 비슷해요. 그 역세권 아현역 거기에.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보내주신 영혼들이 참 많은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 사업도 마찬가지예요. 자꾸 안 된다, 힘들다 하지 말고요. 하나님이 알몸일 때, 처음 시작할 때 빈손으로 시작해서 여기까지 오게 하신 것만 해도 감사하셔야 돼요. 그죠? 감사하셔야 됩니다. 제가 오늘 범인의 태권도장 한번 가봤습니다. 범태권도장. 2주 동안 안 보여가지고 얼굴이나 보자 해서 밥도 거서 먹고 이제 빵 하나 들고 갔어요. 잠깐 보고 애들하고 막 하려더라고요. 그래서 잠깐 보고 안고 기도하고 부목사님 같이 안고 기도하고 왔는데요. 나오다 보니까 그 이제 현관문에 범태권도라는 걸 가지고 사행시를 했더라고요. 사행시. 애들이 그 사행시를 쓴 게 있어요. 애들이 범 태권도. 근데 너무 그게 재밌어가지고 사진을 착각 찍었는데 애들입니다. 애들을 한번 소개해 줄 거예요. 범처럼 용감하고, 태양처럼 강하고, 권, 권투보다도 빠르게, 도, 도를 전하는 주의, 뭐 이렇게 돼도 와, 내 참 어떻게 얘가 이렇게 할까? 범처럼 용감하고 태양처럼 강하고 권투보다 빠른, 이렇게 돼 있어요. 제가 세 개를 찍은 것 중에 세 개 속에 그 범, 범 태권도는 좋아. 태, 태권도를 배워봐. 권, 권법을 익혀봐. 도, 도리도리 둘러봐도 범 태권도가 최고야. <laughs> 야, 어떻게 이렇게, 야, 어떻게 이런 말을 할까요? 이게 문맥이 있다니까요. 좀 전에 범처럼 용감하고 태양처럼 강하고 권투보다 빠르게 도를 전하는 자기 이름 주인가 봐요. 그다음에 이번에는 범 태권도는 좋아, 태권도를 배워봐, 권법을 익혀봐, 도리도리 둘러봐도 범 태권도가 최고. 아, 난 우리 성도들 이런 성도가 있으면 막 이뻐가지고 막, 우리 교회도 지금 성탄절날 대장동 삼행시를 좀 해야 될까. 하나가 더 있는데요. 범 태권도에 다니는 게 좋아. 태, 태권도는 정말 좋아. 권, 권투도 하고 발차기도 하니 좋아. 도, 도장에 다니는 것만으로도 좋아. <laughs> 이렇게 해놨어요. 어떻게 이렇게 할까요? 와, 보면서 범 태권도에 다니는 게 좋아. 태권도는 정말 좋아. 권투도 하고 발차기 하는 것도 좋아. 도장에 다니는 것만으로도 좋아. 은혜 안 돼요? 따라합시다. 교회에 다니는 것만으로도 좋아. 여러분은 교회 나올 때마다 교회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날씨 체크하고, 예? 비가 오나 안 오나, 눈이 오나 안 오나. 그때 한번 폭설 온 적 있죠. 그래서 여러분에게 문자가 갔잖아요. 이제 눈이 많이 와서 오늘 예배를 이렇게 드리겠습니다. 받았잖아요. 좋았어요? 아쉬웠어요? 아니면 아이고 잘 됐다 그랬어요. 야, 잘 됐다, 이거 너무 잘 됐다. 아이고 가야 되는데 그래야지. 아이고 이 문자 기다렸다 이러면 안 되잖아요. 제가 어느 목사님하고 얘기하는데 성남이 이렇게 막 이렇게 오르막 내리막이 크거든요. 근데 교회가 오르막에 있대요. 근데 눈만 오면 여기는 올라갈 수가 없대요. 그래서 눈 조금만 와도 단체 문자 간대요. 오늘은 눈이 오는 관계로 예배를 쉬겠습니다. 이렇게 가면 돼요. 성도들이 너무 좋아한대. <laughs> 그 문자가 오면. 그래서 눈만 오면 오늘 예배 안 간다고 너무 좋대. 따라합시다. 교회에 다니는 것만으로도 <laughs> 예, 좋아. 디모데전서 6장 8절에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아라 이랬어요. 먹을 게 있고 입을 게 있는데, 그 주윤발 있잖아요. 홍콩에 주윤발 아세요? 첩혈쌍웅, 영웅본색, 주윤발 알죠? 양샹, 오라샹, 리로샤ং 이러면서 딱 하잖아요. 선글라스. 이분이 전재산 8,600억인가요? 8천억대를 다 기부했어요. 단칸방에 살아요 지금. 다 기부했다니까요. 근데 이분이 하는 말이 잘 때가 있고 먹을 때가 있는데 뭐가 문제냐고. 다 기부했어요. 8천억대를.
한 10억만 우리 교회 주지. 아무튼 다 기부했어요. <laughs> 기부했는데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 알래요. 맨날 우리는 입에 불평을 달고 살아요. 히브리서 13장 5절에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 알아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있는 것을 다 자족해야 돼요. 자족. 근데 우리가 감사라는 게 뭐냐면 더 중요한 거하고 덜 중요한 것을 다 구분하는 게 감사예요. 감사. 그래서 아, 이거는 더 중요한 거, 덜 중요한 거 감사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세상의 것을 너무 따라가다 보면 부러워하다가 열등감에 빠지고 비교의식 빠지고 자기 연민에 빠지잖아요. 그러지 말고 하나님이 내게 주신 거 감사하세요. 감사하고요. 네 번째, 고난을 당하면 하나님만 의지해요. 하나님만. 형통할 때 설교 때는 자꾸 잠이 오는데 고난 당할 때 설교는 쏙쏙 들어와요. 형통할 때 기도하라 그러면 기도가 잘 안 되는데 고난 당할 때는 기도가 깊이 들어가요. 그래요. 고난 당하면 기도가 달라지고요, 태도가 달라져요. 인간은 조금만 잘 돼도 하나님 의지하지 않아요. 자기 잘난 맛에 살고 자기 의에 빠져서 교만해져요. 교회에서 보면 그 예전에 이명박 대통령 그 다녔던 소망교회가 아무나 장로 직분 주는 게 아니고요, 3년인가 5년 정도 코스가 있어요. 화장실 청소가 몇 년이나 주차장에서 주차 안내하는 게 몇 년인가 있어야만 그 장로 후보에 올라가요, 그 교회가. 그래서 이명박 대통령이 밖에서 주차장을 3년 하고 장로 받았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교회가 그렇게 훈련을 이렇게 시키는데요. 세상에서 많이 가져서 높은 위치에 있어서 교회에서 교만하기도 하지만 세상에서는 굉장히 어렵게 사는데도 교회에 와서는 장로네 하면서 이렇게 이런 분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교만이라는 게 세상에서 뭘 가졌느냐 못 가졌느냐에 달린 게 아니라 교만은 신앙에 달려 있더라고요. 신앙에. 밖에서 많이 가지고 높은 위치에 있어도 겸손한 분이 있고, 밖에서 아무것도 없이 살면서도 교회에서는 장로라는 거 받아가지고 하고 이런 분도 있고 그래요. 그러니까 여러분, 고난을 당하면 이런 것들이 다 깎여요. 다 깎이고, 형통할 때는 하나님도 있었지만 고난 당하면 하나님만 있는 거예요. 하나님만. 예, 그러죠. 그래서 여러분이 고난 당할 때 온전히 하나님만 의지하는 거예요. 시편 오늘 본문 말씀 보면 우리가 본문 설교는 아니기 때문에 고난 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써 내가 주의 율례를 배웠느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고난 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요, 고난을 당하면 다른 사람을 이해합니다. 이해해요.
저는 이제 저희 가족이 저희 어머니가 암 2번, 저희 아버님이 암, 저희 누님이 암 있습니다. 저희 가정은 저희 작은 누님 빼고는 지금 다 암 이렇게 고난을 지났습니다. 다 고난이고요. 부모님이 암에 걸리니까 자식들이 좀 고생이더라고요. 제가 고생이란 말은 좀 이렇게 그냥 그대로 할게요. 고생이에요. 저는 가까이 모시지 않기 때문에 그냥 늘 부모가 이제 병원 입원하면 고생이에요. 가서 계속 이제 해야 되고, 저는 또 아들 하나밖에 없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렇게 하는데요. 우리 어머니는 제가 시간이 많이 남아 도는 줄 알아요. 저희 누님 두 분이 있는데 늘 가면 너희 누나들은 바빠서 못 오지만 나도 엄청 바쁘거든요. 근데 나는 안 바쁜 줄 알아. <laughs> 나도 바빠요. 그럼 믿지를 않아요. 않고 목사다 보니까 시간을 이제 조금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나도 바빠요, 어머니. 바쁘다니까. 그래도 믿지를 않아. 니는 왜 안 내려오냐 뭐 이러고 그런다니까요. 근데 이제 저는 가족들이 암을 겪었지만 저는 암이 아직 안 걸렸잖아요. 그러니까 <laughs> 아직 안 걸렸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암에 걸린 분들을 내가 아무리 이해하려고 해도 제가 이해할 수 있는 선이 있어요. 내가 체월하지 않으니까. 근데 암에 걸린 분, 특별히 또 같은 암에 걸린 분은 그 암 환자를 얼마나 이해할 수 있겠어요. 제가 이제 여기 전도하려고 사모가 왔다 갔다 하시는 그분이 이제 가정에 원래 아내 되시는 여자분이 암 수술했다고 제가 이제 가서 기도해 주겠다고 같이 처음으로 그 집에 들어갔는데 가보니까 남편분도 암에 걸리셨더라고요. 두 분 다 보름 차이로 암이 발견돼 가지고 아내분이 암 수술할 때 보름 뒤에 이분이 또 암이 발견돼서 또 수술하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 암이라는 실험을 통해서 제가 그 가정에 들어가서 기도를 했다니까요. 안 그러면 제가 들어갈 수 있겠냐고요. 그러니까 받아들이는 거예요. 근데 그분이 방광암 수술했더라고요, 남편분이. 그래서 얘기 들으면서 우리 교회에서 선생님과 비슷한 나이 또래 우리 집사님 또 이번에 수술하셨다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공감을 그래요 그러면서 이렇게 해서 지금 아주 완쾌되고 좋습니다. 희망을 가지고 그래요. 여러분, 어려움을 많이 겪은 사람은 남의 어려움을 이해할 수가 있어요. 동병상련이잖아요. 베드로가 베드로가 된 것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 예수님을 부인한 거고요. 두 번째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용서를 받은 거예요. 이게 베드로가 베드로 된 거예요. 하나는 예수님을 부인한 거예요. 이게 뭐가 위대한 거예요? 그 다음이 중요한 거예요. 그럼에도 예수님이 그를 용서해 주셨어요. 이게 그걸로 베드로가 위대해진 거예요. 베드로는 굉장히 좀 급하잖아요. 막 우리가 알면 막 수영하고 뛰어들고 막 과격하고 막 급하고. 근데 몇 장 안 되는 베드로 전후서를 보면 베드로가 사랑이라는 말을 17번이나 해요. 베드로는 원래 사랑이라는 것과 좀 거리가 멀지 않습니까?
근데 베드로가 베드로 전후서에서 사랑이란 말을 17번이나 쓰는데요. 베드로 전후서를 쓰면서 이제 그 성도들에게 하는 말도 여러분 이러면 되잖아요. 근데 베드로 전후서를 보면 사랑하는 자들아 이렇게 많이 많이 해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그만큼 사랑한. 근데 그 중에 제가 17번 중에 몇 개를 소개하면 베드로전서 1장 22절에 형제를 사랑하기에 이르렀으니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이렇게 돼 있어요. 한번 따라 하실까요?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돼 있어요. 사실 베드로는 좀 거리가 먼 듯 하잖아요. 뭐 사도 요한도 아니고. 베드로전서 3장 8절에 너희가 다 마음을 같이하여 동정하며, 동정이 뭐예요? 같은 마음이잖아요. 다 마음을 같이하여 동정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불쌍히 여기며 겸손해라 이렇게 돼 있고요. 베드로전서 4장 8절에 보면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무슨 사도 요한도 아닌데 베드로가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제가 만약에 성경 퀴즈하면서 이 복음이 어디 나왔을까 해가지고 베드로전서, 마태복음, 요한서신 그러면 여러분 어디다 할 것 같아요? 사도 요한 그랬을 거잖아요. 근데 베드로가 이 말 했다니까요. 베드로전서 5장 14절에 너희는 사랑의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베드로후서 1장 7절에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에 사랑을 더하라 이렇게 돼 있어요. 베드로가 이런 말을 왜 합니까? 자기가 예수님께 용서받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사랑을 알고 용서를 아는 것입니다. 여러분 5가지 여러분이 기억하시고 고난당할 때 원망하지 말고 하나님이 나를 세우신다라는 말씀 기억하고 신앙으로 나가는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기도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